네, 안녕하세요. 정쌤의 통기타독학 정쌤 입니다. 통기타독학 5번째 시간인데요. 이 시간에는 D키의 주요 3화음 코드를 배우고 16비트 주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D키의 주요 3화음 코드는 D 코드, D, 3, 1, 2죠. D 코드. 자, 그 다음 G 코드를 새로 배우는데요. G 코드는 잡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, 자, 검지로 두 번째 칸에 5번 줄, 그 다음 가운데 손가락으로 세 번째 칸 6번 줄, 그 다음 약지로 세 번째 칸 1번 줄, 이렇게 잡는 방법이 있고요. G 코드. 자, 이렇게 잡거나 아니면 가운데 손을 두 번째 칸에 5번 줄, 그 다음 요 약지로 세 번째 칸에 6번 줄, 그 다음 새끼손가락으로 세 번째 칸에 1번 줄, 이렇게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잡기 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가운데 손가락으로 6번 줄, 약지로 1번 줄, 이렇게 잡으셔도 됩니다. 이때 5번 줄은 약간 가운데 손가락을 이렇게 눕혀서 5번 줄 소리가 안 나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G. 자, 그 다음 A 코드 두 번째 칸에 4, 3, 2 이렇게 A. 그쵸? 이게 D키의 주요 3화음 코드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D 코드. 자, 1도 D. 자, 4도 G. G 코드. 자, 5도 A 코드. 그 다음 다시 1도 D. 그죠? D, G, A, D. 그쵸? 그래도 코드 변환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충분히 연습하시고요. 자, 먼저 발라드에서 많이 쓰이는 스트로크 주법으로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D 코드 잡으시고, 자, 주법표 보시면 리듬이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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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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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그죠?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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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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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한 번 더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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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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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자, 박자로 하면 하나, 둘, 셋, 넷, 에, 에. 이렇게 리듬이 되죠. 다시 한번 하나, 둘, 셋, 에, 넷, 에, 에. 그죠? 다음 G 코드 하나, 둘, 셋, 넷, 에, 에. 그죠? 다음 A 코드 하나, 둘, 셋, 넷, 에, 에. D 코드 하나, 둘, 셋, 넷, 에.
자, 이 세 개의 코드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겁니다. 같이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G. 하나, 둘, 셋, 넷, A. 하나, 둘, 셋, 넷, D. 하나, 둘, 셋, 넷, 에. 자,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충분히 연습하시고요. 자, 그 다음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16비트 주법을 배워볼게요. 자, 주법표 보시고요. 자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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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down, up. 그죠? 딴, 짠, 짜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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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자, 자. 자, 다시 한번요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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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down, up. 자, 박자로 하면 하나, 둘, 셋, 에, 에, 엔, 넷, 에, 에, 하나, 둘, 셋, 에, 에, 엔, 넷, 에, 에. 그죠? 다시 한번요. 자, G 코드 잡고, 자, A 코드 잡고, 자, D 코드 잡고, 한 번 더요. G 코드 잡고, 한 번 더. A 코드 잡고, 한 번 더. D 코드. 자, 그래서 이 16비트 리듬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시고요. D, G, A 코드 변환이 자연스럽게 되고 16비트 주법이 자연스럽게 된다면 다음 시간에는 아이유의 너의 의미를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